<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토토라디오입니다. 프로토 십 회차 후기입니다. 일단은 취소가 다섯 경기, 그래서 총, 잠깐만, 다섯 경기면 어떻게 되는 거야? 오십육 경기 다섯 경기면은 일, 이, 삼, 사, 오, 총 오십육, 총 오십육 경기 중에 다섯 경기 취소되니까 총 오십일 경기죠. 총 오십일 경기 중에 스물한 경기 적중. 맞죠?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아, 이십삼 경기 적중이죠. 이십삼 경기 적중. 그래서 적중률이 한 사십육 퍼센트 정도 되나요? 뭐 그 정도 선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십육, 뭐 사십팔 퍼센트 뭐 그 정도 되지 않나요? 하여튼 간에. 그리고 이제 조합, 이 녹색으로 표시한 것이 이제 적중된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조합은 이 조합과 삼 조합이 성공이 됐습니다. 이 조합 십일 점 일, 십일 점 일 배, 삼 조합 오 점 오 배짜리가 성공을 거뒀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조합이란 얘기거든요. 저저번 회차죠. 저번 회차는 적중률이 최악이었고, 저저번 회차, 저저번 회차가 적중률이, 맛보기 분석 적중률이 오십 퍼센트가 넘었거든요. 오십일 퍼센트 정도 됐었는데 그땐 조합이 실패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회차, 저저번 회차 보자 적중률이 떨어졌었거든요. 그러나 이제 조합을 성공시켰다는 얘기거든요. 문제는 조합이라는 얘기예요. 결, 결, 결국은 프로토는 이제 단폴이 안 되기 때문에 물론 조합을 시켜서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문제는 조합이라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이 조합에 대해서 계속해서 지금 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연구 중이고 지금 계속해서 꾸준하게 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계속해서 밀어붙여보죠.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닌 방식이거든요, 지금. 즉, 뭐 아니면 도입니다, 이제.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구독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특, 특히 멤버십 가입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의 인사를 정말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뭐 별도로 뭘 해드리고 있진 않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입을 해주신다는 것은 참 너무나 감사한 일이 되겠습니다. 아무튼간에 최선을 다해서 한번 계속해서 밀어붙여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